아, 나 이 자리 좀 안 줬으면 좋겠는데 왜 맨날 이 자리를 주는 건지 난 이해가 안 되네 정말. 어? 어, 왜 맨날 여자를 좋아해요? 누가 있음. 나 따라옴. 뭐야? 아, 왜 안 움직여? 아, 왜 이런다냐. 지금? 아우, 진짜. 주접 떨고 자빠졌네. 두 개. 안 맞았고요. 너무 완벽하죠? 아우, 까비. 지금이네? 아하하하. 금강불개. <laughs> 일로 오지 말라고. 아우, 나 진짜. 아, 어쩜 저렇게 쥐뿔 도움도 안 되냐. 이거 돌려야 된다고, 마. 아, 역겹다라는 소리밖에는. 아, 대박 사건. 여기서 쓰러지지 말라고, 이 등. 아우, 진짜. 아우, 나 정말 저, 아우, 저 거지 같은 게 정말.
아우, 저 타자 멍청한 게 정말. 너를 한 대 때렸는데 손절하고 나한테 온다고? 실화냐? 실화야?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루뚜 뚜뚜뚜뚜뚜 라바바바라바 파레트 이제 부쉈고 바라바바바라바 덥더럽덥더럽더 답더럽답다 답더럽답더럽다 답답타라라 답답다 쏙쏙쏙 가속이함 뚜뚜럽뚜뚜럽뚜 파파파파파 이렇게 이렇게 꺾어주면 안 맞았어요. 감시자가 계속 내 곁에 있어 버렸어요. 그냥 무지성 한 바퀴 더 돌아버렸어요. 에? 에? 이지 이지 멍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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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충. 그러니까 학지훈 하고 있겠지. 바보. 노댐 무댐 노댐 가더글. 저 포워드 저 뭐지? 이거나 쳐먹어라. 이거나 먹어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어휴, 저 포워드 하는 짓거리 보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이거나 먹어라. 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? 어글 끌 줄 모르는 애들이 포워드 용병 한다고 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 이게 남 탓이냐? 쟤 때문에 게임 터졌는데 그게 어떻게 남 탓이냐? 내가 잘못했냐? 나 아까 어글 끄는 거 못 봤어? 존재감 일도 안 줬다. 한 대도 안 맞았어. 근데 저 버러지 같은 싸버러지 같은 사람 같지도 않은 저 포워드 짐승 같은 놈 때문에 게임이 터졌는데 이게 남 탓이야? 걔 때문에 터져서 걔 때문에 터졌다고 포워드 욕을 하는데 그게 어떻게 남 탓이냐고. 국어 시간에 뭘 했냐고 뭘. 아우, 나 정말 열받아가지고. 학교는 다니냐? 공부는 해? 공부는? 그게 어떻게 남 탓이야? 쟤 때문에 터진 걸 쟤 때문에 터졌다고 그러지. 그럼 나 때문에 터졌어? 판타지 그런 거 없어요. 네, 박사 나왔고, 네, 희대 염병 잘 받고, 이제 한 오 초 안에 다운되지 않을까. 오, 사, 삼, 이, 일. 지금은 아니니? 언제니? 맞췄네. 거의 근사값으로다가. 이거나 먹어라. 잘 챙겼다 라는 것이고. 뭐하냐? 네, 잘 봤습니다. 감시자 목표 전환스. 띠용. 뭐야? 아, 왜 또 여기서 안 움직여? 때려주고.
한 명은 나가겠네. 개구가 여기 있어. 나이스! 캐리. 기용 드네. 확인. 가야 돼요. 어차피 이거 내가 안 가면 패배야. 어차피 내가 안 가면 패배고 뭐 나 혼자 나갈 거 좀 아깝기 때문에 갑니다. 변신하고 화가를 일으켜 줄 거라고 생각했겠지만 어 아니야. 나는 기계공이었어. 내 선택 기계공. 그리고 다시 화가. 기계공 그 와중에 또 따. 아, 이렇게 되면은 화가 버려. 할 수밖에 없어요. 방법이 저한테는 선택권이 없습니다요. 일단 구출하고, 그나마 열고 있던 문이 이거거든요. 반대편 문은 제가 일도 안 열었기 때문에. 금강물개였죠. 못 때려요. 못 때려. 기계공은 왜 또 다운이야? 내가 어떻게 알아. 아, 여기 문도 안 열었어. 기계공 뭐했냐. 아, 또 다운. 아, 또 따, 또 따. 아. 개구. 로보트 저쪽에서 놀고 있네. 아, 저.